안녕하십니까, 이강산입니다. 오늘은 실사판 오버워치를 한번 해볼게요. 지금 바깥에 있거든요. 네, 바깥으로 나가보겠습니다. 자, 저기 있습니다, 지금. 자, 자, 지금 저기 있는 상태고요. 이렇게 하고. 자, 올라가 봅시다. 따다다다다다! 아웃! 으아! 자, 일 킬! 자, 네, 연습 전투고 이제 실사판입니다. 진짜 리얼. 준비! 어, 시작! 네, 이어서 바로 하겠습니다. 아, 두 대, 한 대 맞았습니다. 한 대. 자, 봤는데 맞았고요. 짜잔! 자, 아니야. 자, 삼 킬 했고요. 네, 삼 킬 했습니다. 아니, 삼 킬이 아니지. 피 세 칸. 따다다다다다당! 아웃! 네, 이 킬이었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이야. 준비, 시작! 시작! 자, 등, 으, 으. 자, 두, 두 대 맞았고, 으아, 으아. 자, 마지막 경기. 칭. 준비. 시작. 자, 시작! 네. 집 안으로 이번엔 들어갔습니다. 자, 유리를 통해서. 아, 지금 내려왔고요. 이거 완전 뒤질 각인데. 자, 불 켜고, 숨자, 숨자, 숨자. 자, 빨리 숨어, 숨어. 자, 여기, 아니다. 여기 벽 뒤에. 벽 뒤에 이렇게. 숨어줍시다.
자, 지금 누가 저를 부르는데 빨리 끝나고 가보겠습니다. 자, 빨리 처리하자. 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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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리. 지금 옥상에 있거든요. 자, 옥상에 있거든요. 자, 약간 화면으로 안 보이실 텐데. 잠깐만. 자, 아, 진짜 시끄러워. 누구야, 도대체. 네. 자, 그러면은, 어디 가보지? 하, 음, 자, 철풀 나와야 되는데. 철풀 가게 해야 되는데. 생존. 자, 다시 나가볼게요. 땅! 한 번씩 맞고요. 자, 땅! 네, 자, 맞았고요. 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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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 했습니다. 여러분, 빠이빠이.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. 여러분, 빠이빠이. 오버워치 실사판. 여기까지 끝! 음, 제품은 누가 날까요? 뚠, 뚠, 뚠.